今さらっとひどいこと言ったね。一時的に詳しくなっただけよ。来週には忘れてる。
へえ、そういうもんなんですね。
つうかさ、もう合コンとかも苦手だから。
気になる人一人もいませんでした？
いないよ。
寝室には絶対入んないで。私が留守の時も。
わかりました。
リニアモーター牛ってなんだよ。
突然大きな声を出すのはやめてください。
あ、ごめんなさい。すいません。これもう読めば読むほどわけわかんなくて。すいません。ねえ。
ああ、びっくりした。
ねえ、これどうしたらいい？もうぜいぜいの小説。
お前アホか。これながこれゆきだ。
分かってるよ。
残念なやつだな、お前は。
どう？やってみる？
はい。
じゃあ詳しいことは森尾に聞いて。今日はわざわざどうもありがとう。お疲れ様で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これはさすがに私も思いつかなかったわ。
先輩節約なんてするんですか？
何言ってんの？
だからそれが余計なことだって言ってんだよ。
ごめん。え、なんか言ってきた。ごめんごめんごめんごめん。
後で吠え面書くなよ。
ご心配なく。 <laughs> 参考までに聞くけど、吠え面ってどういう面ですか？え、やってみてくれませんか？
お前って本当にめんどくさいやつだな。
<laughs> お二人は本当に気が合いますね。
どこがですか？
はい。
자막 없이 내용 보셨는데요. 한국어로 의미 파악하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今さらっとひどいこと言ったね。
さらっと는 원래 원형은 さらりと입니다. 그래서 아무렇지 않게 꺼리낌 없이 좀 매끈하게 라는 부사로 사용되고 있고요. 어떤 마음의 꺼리낌 없는 행동을 할 때 さらりと 또는 さらっと라고 합니다. さらりと랑 さらっと의 차이는 그냥 어떤 문법적인 변형이라기보다는 말할 때 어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일본에서는 있다보다는 유다라는 발음을 많이 사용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一時的に詳しくなっただけよ。
一時的는 일본에서는 일시적으로라는 말뿐만 아니라 잠깐, 잠시 이런 표현으로 할 때도요. しばらく,ちょっと라는 표현도 쓰지만 一時的라는 말도 쓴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건 詳しい라는 이형용사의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인데요. 詳しい 같은 경우에는 상세하다, 자세하다, 소상하다 이런 뜻도 있고요. 어떠한 상황에 대해서 또는 어떠한 정보에 대해서 정통하다, 그 분야에 환하다, 어떤 상황에 대해서 또는 정보에 대해서 정통하게, 환하게 잘 알고 있다라는 말을 쓸 때도 詳しい 있습니다.
来週には忘れてる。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忘れてる이거든요. 우리가 ている, てある를 배울 때 굉장히 많이 헷갈려 했는데 일본에서 대화를 하다 보면 이 두 개를 그냥 てる라고 써서 굉장히 허무하다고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ている와 てある는 정확하게 구분하면 좀 어렵죠. 현재 진행형은 ている, 되어 있는 건 てある라고 배우기는 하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이것이 달라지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둘 다 사용할 수 있고 많이 헷갈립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회화할 때 굳이 고민하실 필요가 없는 것은 일본에서는 이걸 줄임말로 이렇게 두 개를 다 치우고 てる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문자를 쓰거나 카톡, 라인을 하실 때는 괜찮지만 문서를 작성하거나 비즈니스 메일을 작성하실 때는 이 てる를 쓰시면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그때는 ている와 てある의 용법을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そういうもんなんですね。
이건 어려운 표현은 아니죠. 아, 그런 거군요. 그런 거예요. 라는 표현인데요. 여기에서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そういうものなんですね 라는 표현도 쓰고요. 말투에 따라서 そういうもんですね 라는 표현도 쓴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つうかさ、もう合コンとかも苦手だから。
つうか라는 표현은요, ていうか를 회화체로 발음한 것이고요. 그건 그렇고 그보다 말이야 라고 화제 전환을 할 때 많이 씁니다. さ 같은 경우에는 정조사입니다. 여자분들도 많이 쓰지만 남자분들이 훨씬 더 사용 빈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조금 편견일 수 있지만 つうかさ라는 표현은 여성분들보다는 남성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어투이거든요. 여기에서는 이 코노 에츠코상이 굉장히 털털한 성격이기 때문에 이런 표현을 사용하지만 굉장히 여성스러운 분들이 사용하는 말투는 아닙니다. 그리고 合コン이죠. 合コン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로 치면 미팅입니다. 비즈니스 미팅을 말하는 것은 아니고요. 남자와 여자가 일정한 인원수를 맞춰서 만나는 미팅을 合コン이라고 하는데요. 한국의 미팅과 일본의 合コン의 차이점은 한국의 미팅은 대학생들이 많이 하고 성인이 되어서는 소개팅을 하는 분위기죠. 그런데 일본에서는 대학생들은 미팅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일본에서는 직장인들, 사회인들, 일본어로는 社会人이라고 하죠. 사회인들이 미팅을 더 많이 합니다.
気になる人一人もいませんでした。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気になる인데요. 우리 気になる와 気に入る는 다른 표현이라는 거 꼭 알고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気になる는 신경이 쓰이는 것입니다. 気に入る는 마음에 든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좋아하는 것이거든요. 気になる는 내가 저게 조금 신경 쓰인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의미일 수도 있고요. 나쁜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신경 쓰이는 것이 항상 마음에 들어서 신경 쓰이는 것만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좋은 의미도 있고 나쁜 의미도 있죠. 근데 여기에서는 좀 좋은 의미이겠죠. 기니나루 히토라고 하면 내가 좀 괜찮게 생각하는 사람, 그래서 신경이 쓰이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니 이루는 내 마음에 든 것이기 때문에 좋아하는 것이라는 거, 이 두 개 구분해서 쓰시면 좋겠습니다.
いないよ。
이나이요라고 했어요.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람과 동물, 살아 움직이는 것은 아루 아니고 이루라는 거는 잘 기억하고 계시는데요. 없다라고 할 때는 나이라는 표현 많이 쓰십니다. 하지만 물건이 아니잖아요. 사람이나 동물에게는 나이 아니죠. 이나이라는 표현 꼭 기억하세요.
寝室には絶対入んないで。
여기에서는 하이라나이데 있습니다. 동사 부정형의 나이데 쓰시면 뭐뭐 하지 마, 뭐뭐 하지 말아줘 라는 뜻이죠. 여기에 구다사이 붙이면 존댓말 되겠죠. 하이라나이데 구다사이 라고 하면 들어가지 말아주세요 라는 뜻입니다. 또한 제타이 절대라는 표현을 쓸 때요. 한국어에서는 절대 뒤에 꼭 부정형을 씁니다. 절대 갈 거야, 절대 먹을 거야 이상하죠? 절대 먹지 않을 거야, 절대 가지 않을 거야 라고 씁니다. 하지만 일본어에서는 제타이 뒤에 긍정형도 많이 사용합니다. 원래대로라면 일본어 역시 제타이 뒤에는 부정형이 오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일본인들이 제타이 뒤에 긍정형 많이 쓰고 있습니다. 제타이 끄요, 제타이 다베르라고 많이 쓰기 때문에 여러분 사용하셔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私が留守の時も。
여기에서 중요한 건 루스죠. 루스라는 표현이 여러분들 낯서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리 외출 중이에요, 부재 중이에요 라는 표현 쓸 때 가이스트라던가 직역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가이스트 쓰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자연스러운 표현은 루스이고요. 자리를 비우다. 회사에서 전화가 왔는데 그 사람 좀 바꿔주세요 라고 했는데 자리를 비웠어요. 네, 세키오 하즈시테 오리마스 라는 표현 배우신 분들 계실 겁니다. 자리를 비운 상태입니다 라고 쓰기도 하지만요. 그럴 때 루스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わかりました。
네, 와카리마시타 너무 쉬운 건데 제가 갖고 온 이유는요. 여러분 와카리마시타와 와카리마스를 잘 구분해서 쓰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떤 질문을 여러분이 상대방에게 했습니다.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친절하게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말할까요? 네, 한국어로는 네, 잘 알겠습니다 라고 해요. 보니까 많은 한국인분들이 그럴 때 하이, 와카리마스 라고 해요. 이럴 때는 상대방이 자칫 불쾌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와카리마스 같은 경우에는 압니다가 됩니다. 그러면 한번 대입을 해볼까요? 여러분이 질문을 했습니다. 상대방이 설명을 해줬는데 여러분이 이렇게 말을 한 거죠. 네, 압니다.
어떨까요? 그렇죠. 그러면 나에게 왜 질문을 했지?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해했습니다. 알아들었습니다. 같은 경우에는요. わかります가 아니고요. わかりました라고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해했습니다. 했습니다. わかりました. 네, 그거 알고 있습니다. 제가 그건 아는 사실입니다. はい,わかります. 구분 잘 하셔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リニアモーター牛ってなんだよ。
なんだよ 같은 경우에는 뭐 어려운 표현은 아니죠. 이건 뭐야? 이거 왜 이래? 라는 표현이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ああ、びっくりした。
상대방이 놀랐습니다. 제가 놀랐습니다. 정중한 상황에서 쓰실 때는요. 사실은 びっくりした는 적합하지는 않습니다. 그럴 때는 驚きました 같은 표현을 쓰는데요. びっくりした 같은 경우에 아 깜짝이야. 아 놀랐잖아. 아 놀랬어. 이런 표현으로 쓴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죠.
これどうしたらいい？もうぜいぜいの小説。
どうしたらいい 같은 경우에는 どうすればいい랑 똑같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どうすればいい 같은 경우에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나 어떡하지? 라는 뜻이지만 どうしたらいい 라는 경우에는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해서 한탄을 하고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라는 의미도 분명 있을 수 있지만 그보다는 아 어쩌라는 거야, 어쩌자는 거야, 나 이거 어떡하냐고 이제 이런 의미가 훨씬 더 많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도 이미 소설은 쓰여졌고 <laughs> 이거 나보고 어쩌라고 라는 뜻으로 쓰고 있다라는 거 이해하시면 훨씬 내용이 잘 이해가 되시겠죠?
お前アホか。
여러분 아호의 같은 말 バカ가 있죠. バカ와 아호가 같은 뜻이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네, 같은 뜻은 맞습니다. 하지만 이거 역시 간사이 지방의 사람들과 관동 지방, 간토 지방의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것이 다르다라는 속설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아호는 오사카 간사이 지방의 사람들은 좀 더 귀엽게 받아들인다. 그렇기 때문에 기분 나빠하지 않는다. 관동 지방 사람들은 좀 기분 나빠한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조사 결과에 따르면 관동, 관서 상관없이 아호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바보라는 뜻이지만 좀 귀엽게 받아들이고 어느 쪽을 더 기분 나쁘게 듣나요? 라고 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バカ를 기분 나쁘게 들었습니다. 하지만 バカ나 아호나 상대방에게 우리가 감정이 중요한 거잖아요. 우리도 똑같이 바보라고 하는데 진심을 담아서 상대방을 무시할 때 아유 바보야 라고 하면 기분 나쁘지만 너무 귀여워서 에이구 바보라고 하면 상대방도 기분 나빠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감정이 제일 중요하긴 하지만 이 아호를 좀 귀엽게 받아들이는 이유는 칸사이 지방의 오와라이 게이닌이라고 하죠. 코미디언들이 코미디를 짜면서 이 아호를 상대방에게 장난치듯이 많이 썼기 때문에 많이 의미가 순화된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호라고 했을 때 좀 귀엽게 더 받아들인다라는 거 상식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残念なやつだな、
제가 이 문장을 가져온 이유는요. 잔넨 같은 경우에는 안타깝다, 안 됐다라는 표현이잖아요. 그런데 안타까운 녀석이구나. 좀 이상하죠. 네, 한국어로 의역을 하면 야, 니도 참 안타깝다. 너도 참 안 됐다. 라는 표현으로 쓰고 있다라는 거, 일본에서는 이런 표현도 쓰고 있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평상시에 쓸 일은 많이 없겠죠.
お前は。
どう？やってみる？
여기에서 중요한 건 야떼미루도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고요. 도라는 표현도 알아두시면 좋죠. 어때? 도? 야떼미루? 해볼래? 라는 거, 그죠? 여기에서 의문문이 아닌 평서문으로 쓴다면 해보겠습니다 라는 뜻도 되죠. 해볼게, 야떼미루 라고 해도 되겠죠.
今日はわざわざどうもありがとう。
네, 그리고 쿄와 와자와자 도모 아리가토라고 했습니다. 네, 이거는 반말체이긴 하지만요. 경어로 여러분들 외워두시면 언제든지 사용하실 수 있고 편리한 문장이기 때문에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쿄와 와자와자 도모 아리가토 고자이마시타. 직역하면 오늘은 일부러 굉장히 감사했습니다. 네, 전혀 의미가 통하지 않죠. 네, 여기서 와주셔서 라는 표현을 써도요. 오늘은 일부러 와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네, 조금 이상합니다. 한국어에서는요, 오늘 바쁘신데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힘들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이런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표현을 하고 싶을 때는 今日はわざわざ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쓰셔도 되고요. どうも 빼셔도 괜찮습니다. 今日はわざわざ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쓰셔도 괜찮습니다. 이거 그냥 문장 통으로 외워두시면 쓸모가 아주 많겠죠.
お疲れ様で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여기에서는 관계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직장에서는 상사와 부하 직원이 오츠카레사마, 오츠카레사마 데시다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조금 엄격한 관계라면 여기에서도 지금 오츠카레사마라고 했는데 오디션을 보러 온 친구가 오츠카레사마 데시다라고 하지 않고 아리가토 고자이마시다라고 했죠. 상대방이 나에게 시간을 써줬고 나를 위해서 뭔가를 해줬다인 경우에는 아리가토 고자이마시다를 씁니다. 또 학교에서 수업을 끝내고 선생님들께서 오츠카레사마라고 하면 학생들은 오츠카레사마 데시다 보다는요, 아리가토 고자이마시타를 정말 많이 쓴다는 거, 일본에서는 자칫 이게 상대방에게 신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これはさすがに私も思いつつかなかったわ。
さすがに에서 さすが는 우리 대단하다, 과연, 뭐 역시 이런 표현 썼는데요. さすがに私も라고 해도 아무리 나라고 해도 와, 내가 정말 절약을 열심히 하는 나라고 해도 라는 뉘앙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さすがに私も,さすがにあなたも,さすがに誰々も라고 했을 때 아무리 니라고 해도, 아무리 누구누구라고 해도 라는 표현으로 쓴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고요. 思いつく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思いつく는 생각이 나다, 생각이 떠오르다 라는 뜻입니다. 부정형 써서 思いつかなかったわ 라고 했죠. 생각이 나지 않았어. 이건 나 역시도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거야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何言ってんの？
네, 여러분 이 표현 알아두시면 좋겠죠? 何言ってんの 라고 했을 때, 네, 너 뭐라는 거야? 무슨 말이야 그게? 이게 무슨 뜻이야? 라는 말을 할 때 다 何言ってんの 라고 할 수 있습니다.
え、なんか言ってきた。ごめん。
なんか言ってきた라고 했어요. 言ってきた,言ってきた 뭐 다 쓰셔도 되지만 일본에서 言ってきた 더 많이 쓰겠죠. 뭔가 말해왔어 하죠. 직역하면. 하지만 한국어로 이상하죠. 뭐라고 했어? 뭐라고 해? 이거 듣고 뭐라고 해? 이거 보고 뭐라고 했어? 뭐라고 해? 라는 표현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ご心配なく。
ご心配なく라는 표현 외워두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반말로도 걱정하지 마, 걱정 안 해도 되거든 이런 뜻이기도 하고요. 존댓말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ご心配なく 이거 윗사람에게 써도 전혀 상관이 없는 무난한 표현이기 때문에 ご心配なく 라고 쓰셔도 됩니다.
やってみてくれませんか？
やってみてくれませんか 해봐 주실 수 있나요? 라고 했어요. 이거는 한국어랑 비슷한 특징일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반말로 기분 나쁜 이야기를 할 때도 기분이 나쁘지만 굉장히 친한데 갑자기 굉장히 정중하게 이야기를 해서 더 기분이 나쁘게 만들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일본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히려 ってみてくれませんか 같은 경우에 정중한 표현이지만 어디 한번 해봐 주시든가요? 라는 뜻으로 비아냥거리고 비꼬는 말투인 경우에 아주 정중한 표현이 오히려 상대방에게 불쾌감을 줄 수 있다는 거. 이거는 불쾌감을 줄 수 있다라는 표현보다는 사실은 일부러 불쾌감을 주려고 존댓말을 쓰는 경우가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お二人は本当に気が合いますね。
二人지만 두 사람을 높여줄 때는요, お二人 쓰죠. 그 다음에 気が合う라는 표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아까 気になる,気に入る 배웠죠. 세 번째 気が合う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気 마음이 合う 맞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맞다, 뜻이 맞다, 둘이 마음이 잘 통하네, 둘이 잘 통하네 이런 뜻으로 쓰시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죠. 그러면 마지막으로 자막 없이 한 번 더 보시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今さらっとひどいこと言ったね。一時的に詳しくなっただけよ。来週には忘れてる。
へ
そういうもんなんですね。つうかさ、もう合コンとかも苦手だから。気になる人一人もいませんでした。いないよ。
寝室には絶対入んないで。私が留守の時も。
わかりました。
リニアモーター牛ってなんだよ。
突然大きな声を出すのはやめてください。
あ、ごめんなさい。すいません。これもう読めば読むほどわけわかんなくて。すいません。ねえ。
ああ、びっくりした。
ねえ、これどうしたらいい？もうぜいぜいの小説。
お前アホか。これながこれゆきだ。
分かってるよ。
残念なやつだなお前は。
どう？やってみる？
はい。
じゃあ詳しいことは森尾に聞いて。今日はわざわざどうもありがとう。お疲れ様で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これはさすがに私も思いつかなかったわ。
先輩節約なんてするんですか？
何言ってんの？
だからそれが余計なことだって言ってんだよ。
ごめん。え、なんか言ってきた。ごめんごめんごめんごめん。
後で吠え面書くなよ。
ご心配なく。 <laughs> 参考までに聞くけど、吠え面ってどういう面ですか？やってみてくれませんか？
お前って本当にめんどくさいやつだな。
<laughs> お二人は本当に気が合いますね。
どこがですか？
はい。